전 세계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와디입니다. 여기는 Tried Plus True라고 하는 bodega랑 같은 그 건물이에요. 우리나라로 치면은 농수산물 시장? 그런 느낌의 곳인데 이렇게 센스 있는 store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되게 멋쟁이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block이고, 여기 오시면 뭐 커피숍도 있고 식당도 있고 bodega도 있고 이 store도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어떤 게 있는지 보실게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General Store Vintage Sneakers Toy Art라고 써 있어서 여러 가지 재미있는 빈티지나 이런 제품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오, 이런 거 빈티지 카우스인데 칠십오 달러 정도. 파자마입니다. 파자마 카우스 같고요. 이백 달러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신발이 좀 더 궁금하긴 해요. 저는 원래 신발을 좋아하는 사람이니까. 근데 사실 티셔츠도 좋아하거든요. 이런 건 다 빈티지, 빈티지입니다. 사십오 달러 정도로 되더라고요. University of Michigan 뭐 이런 빈티지들, 택이 다 뜯어질 정도의 빈티지예요. 이런 것도 한 오십오 달러. 사실 빈티지는 구제라고도 부를 수 있고 뭐 헌옷이라고도 <laughs> 부를 수 있는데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꽂히는 제품들을 잘 고르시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와 연도가 써 있는가를 많이 봅니다. 오, 칼칼키키. 아, 프린트 제품들입니다. 프린트 컬렉션. 아, 그 다음에 이것도 재작년 그 컴플렉스콘에서 제품 사면은 가방을 무료로 줬던, 여기에 보시면은 이 신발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주인님이 야, 너네 재밌는 거 찍는데 나 여기 옆에 더 멋있는 샵이 있으니까 거기도 열어줄게 하고 말씀하셨습니다. 거기 이따 가보도록 하고요. 와, 이거 중국 덩크 오백 달러. 와, 되게 비싸네. 뭐 신발들은 요 정도 있다는데 사실 덩크는 low만 한국에서 인기가 많기 때문에 high top들은 그렇게 많이 보지 않겠습니다. 파타맥스고요. 이런 거는 이백칠십오 달러. 싼 편 아닌 것처럼 보여집니다. 와, 천오백 달러. 제 사이즈인데 너무 비싸다. 이백만 원 정도 하네요. 어? 이거 어디서 익숙하게 보셨죠? 이백이십 달러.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은 거예요. 아크로님 같은 경우에는 삼백 달러. 전 이거 사인 줄 있습니다. 어, 슈프림 덩크 천이백 달러로 굉장히 비쌈을 자랑하고 있다. 슈프림 스티커도 오 달러에 파는 거 보니까 돈에 눈이 멀지 않았나. 우와, 여기는 뭐지? 이거 다 리바이스 오공일 이런 거 삼십팔짜리에다가 허리띠 쫙 꼴람해가지고 어렸을 때 오십오 달러야.
어, 그거 이쁘다. 아, 싸네.
저 이런 trucker를 너무 사고 싶은데 아디다스 이거는? 이런 럭비티도 예쁘다.
아, 럭비.
사이즈만 맞았어도. 오! 이거 에잇 나왔을 때 같이 나왔던 거 맞나? 야, 이런 거 미쳤는데? 칠십오 달러야. 와, 이거 너무 멋있다. 근데 다 사이즈가 작아. 나 같은 돼지. 아, 이건 공일 년도 거. 여기 에잇 low인데요. 이것도 오지가 아닙니다. 이런 빈티지한 것들을 잘 컬렉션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제가 이 정도까지 deep하지는 않아가지고 모르겠지만 멋은 있는 것 같습니다.
내일 오픈한대요. 내일 오프닝 파티 할 건데 ComplexCon 오는 사람들이 이쪽을 좀 많이 왔으면 좋겠어서 그렇대요. 얘 local 많이 안 돼요.
어... 하여튼 오늘 Tried Plus True랑 옆에 있는 빈티지 store까지 한번 가봤고요. 다음 spot을 향해서 가봐야겠죠?
여기는 이제 풋라커인데 엘에이에서도 굉장히 손꼽히게 사이즈가 큰 곳이에요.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, 혹시 살만한 거 있는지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. 와, 이런 거 너무 예쁘다. 로스앤젤레스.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는 뭐 하드락 카페, 플래닛 헐리우드 이런 데서 이제 도시별로 에디션들을 만들었거든요. 서울에도 물론 나이키 서울의 옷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나이키 조던 서울이나 이런 데 가면 이런 것처럼 로스앤젤레스 이렇게 쓰여져 있는 옷을 저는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, 이런 티셔츠들 있죠. 아, really? Sorry. 아, 풋라커 제 영상 찾아보시면 헐리우드 풋라커 영상 찍은 거 있거든요. 그때 막 조던 쓰리 신고 가갖고 사람들이 막 좋아하고 이런 영상이 있었는데 촬영이 안 된다 그래서. 보통 매장들이 이거 잘 안 해주는 것 같아. Resell shop은 보통 하게 해주고. 어쨌든 계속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할리우드 와보셨죠?
지티에이에서
지티에이에서 할리우드에서 싸우는 장면이 있나요?
제가 싸웁니다.
아, 본인?
제가 경, 경찰 부릅니다. 제가, 제가 싸워서.